건강한 영혼을 위한 칠십 가지 이야기. 사랑의 힘. 마음의 힘이 가장 강력해질 때는 바로 사랑할 때입니다. 순수하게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할 때 지구도 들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힘과 지혜를 가지게 됩니다. 욕심만 가지고는 쓸 수 없는, 오기로는 더더욱 가질 수 없는 힘, 사랑. 진정한 사랑의 힘은 모든 것을 현실에서 드러내니 현실이란 무대 위에서 그 힘을 마음껏 발휘하며 삽시다.